네, 오늘 저는 브랜딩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을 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제가 처음에 러브마크라는 책으로 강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책은 이제 어떤 브랜딩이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없어서 아니, 너무너무 좋아해서 꼭 그 한 제품을, 그 브랜드를 선호하게 되기까지 그런 과정을 또 설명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 브랜딩 불변의 법칙은 사람들이 브랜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기본적인 룰 같은 거를 알려주고 있어요. 이제 첫 번째로 이 브랜딩 불변의 법칙은 21가지의 법칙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확장의 법칙이에요. 이 확장의 법칙은 브랜드의 힘은 그 범위에 반비례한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 차가 시보레예요. 시보레 콜벳이라는 차인데요. 사람들은 기억을 하기에 내가 콜벳을 탄다고 얘기를 하지 시보레를 탄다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시보레에 콜벳을 탄다라고 두 가지를 범위를 더 넓게 해서 사람들한테 알려지게 되면 그 효과가 그만큼 반으로 줄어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브랜드를 만들 때 회사 이름과 브랜드 이름, 차 이름하고를 같이 이렇게 혼동해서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게 비록 차뿐만이 아니라 브랜딩을 하는 과정에서 그것이 첫 번째 규칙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법칙은 축소의 법칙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축소의 법칙도 마찬가지로 이 확장의 법칙에 아까 말씀드렸던 거에 어느 정도 상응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범위를 좁힌다라는 그 이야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토이저러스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 사람, 그 슈퍼마켓을 지은 사람 이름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요. 처음에는 어린이들, children 슈퍼마켓을 하면서 그 안에서 아동용 가구하고 장난감을 같이 팔았다고 해요. 그런데 거기서 나중에 가구를 뺀 장난감에만 포커싱을 하다 보니까는 지금 미국에 가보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장난감 하면 토이저러스로 불리게끔 아주 유명한 브랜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뭔가 선물을 한다거나 내 친구가 아이를 낳아서 선물을 하고 그런 일이 있으면은 토이저러스가 가장 먼저 떠오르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초점을 좁혀서 한 가지로 이렇게 축소를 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계가 4단계로 이렇게 있는데 초점을 좁히고 그리고 다양한 종류를 구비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장난감으로 이게 초점을 좁혔지만 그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어린이 장난감 종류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다양한 종류를 구비하고 또 싸게 구매해서 싸게 파는 거. 그러니까 장난감 하나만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구매를 할 때도 좀 더 싸게 할 수 있을 거고 회사 입장에서도, 그리고 팔 때도 그만큼 싸게 가져왔으니까는 소비자들한테도 그렇게 제공을 싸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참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는 초점을 좁힐수록 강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홍보의 법칙인데요. 이제 브랜딩을 할 때 대부분의 이제 회사들이 처음에 광고를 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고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브랜딩이 처음에 사람들한테 인식이 될 때는 이런 홍보에 의해서 그 회사가 알려지는 거지 광고 효과로 알려지는 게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브랜드의 탄생은 광고가 아닌 홍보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홍보라는 말은 광고를 굳이 내서 어떤 TV에 나오게 한다던가 아니면 어떤 전단지를 한다던가 이런 것보다는 어떤 한 카테고리에서 이 제품이 예를 들어서 마우스라고 하면 마우스 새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라면 이 마우스는 어떤 컴퓨터 같이 그런 게 아니라 이 마우스만을 파는, 우리는 이 검은색 마우스만을 판다는 그런 초점을 맞춰가지고 사람들한테 알려주게 되면 그걸로 알려주는 거지, 이거를 처음에 나왔는데 이걸만 가지고 난다면 사람들은 그 제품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해서 좀 헷갈려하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 홍보의 법칙이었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광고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홍보의 법칙은 처음에 브랜드가 탄생할 때 일어나는 그런 필요한 법칙이고요. 만약에 이런 브랜드가 어느 정도 인지도나 이런 사람들한테서 사랑을 받는 그런 이미지로 구축이 됐다면 그 이후에는 광고를 사용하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광고가 요즘은 엄청 비싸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슈퍼볼에 나오는 그런 잠깐 광고, 그 짧은 시간의 광고만 해도 몇 천만 달러가 넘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광고들은 어느 정도 우리 회사가 크고 이거를 꾸준히 유지시키기 위해서 광고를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광고는 일단 탄생한 브랜드를 건강하게 유지시키려고 필요한 그런 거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단어의 법칙인데요. 소비자들은 처음에 브랜드를 생각을 할 때 단어 하나로 기억을 한다고 해요. 짧으면 짧을수록 좋고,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 아이팟 하면 애플 같은 그런 예쁜 디자인으로 인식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예쁜 디자인. 그런 기술적인 문제로 봤을 때는 어느 회사나 어느 정도 이제 세계적으로 계속 개발을 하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다 비슷비슷한 기술 수준을, 최고의 그런 기술 수준을 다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그거 기술적인 부분을 제외한 다른 것으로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한다거나 이런 사람들, 소비자한테 브랜드를 러브마크가 되기까지 또 하는 그 과정에서는 이런 디자인적인 측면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색깔로 알려줄 수도 있는 거고, 진짜라는 그런 어떤 신뢰감이 있는 그런 것들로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또 BMW 같은 경우는 참 튼튼하고, 예를 들어 볼보를 예를 들게요. 볼보 같은 경우는 소비자들한테 안전하다라는 그런 이미지로 인식이 되어 있는데요. 볼보가 만약에 스포츠카를 만든다고 하면 안전하다라는 그 이미지도 또 손상시킬 뿐더러 스포츠카를 해서 너무 더 좋은, 또 다른 이미지를 구축하기에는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그런 단어로 이미지를 구축시키도록 노력하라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신뢰의 법칙인데요. 브랜드 성공의 비결은 진정성을 주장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페덱스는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사람들한테 당일 배송 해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배송을 주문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날 바로 받아볼 수 있게끔 중요한 서류나 그런 것들을 배달을 해주는 그런 전문 배송 업체로 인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페덱스 같은 경우는 약속 시간을 너무 철저하게 잘 지켜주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이 페덱스를 내가 받는 그 상황으로만 봐도 아, 이게 정말 중요한 물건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끔 그 정도로 신뢰를 구축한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진정성을 주장을 하고 신뢰를 키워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품질의 법칙인데요. 품질은 여기서는 품질도 중요하지만 브랜드란 품질만으로 구축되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건 롤렉스 광고 선전이에요. 근데 롤렉스를 사람들이 생각해 보면은 럭셔리한 비싼 시계라고 인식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시계를 찬 사람을 본다면 사람들은 어떤 인식을 가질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전부 내가 차고 있으면 난 그만큼 어느 정도 자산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가진 만큼 돈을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사치적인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광고에서도 이렇게 시계만 차고 있어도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시계만 보이게끔 해도 좀 럭셔리한 잡지가 되게끔 이런 이미지를 구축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